今日は火曜日です。今日日本語の練習を始めます。今日の天気はどうなんですか？ 오늘 날씨는 어떻습니까? ここでの生活はどうですか? 여기의 생활은 어떻습니까? 여기서 생활이 生活라고 했죠. どうしてそんなことあ言うの? 왜 그런 말을 하니? どうしてそんなことしたの? 왜 그런 짓을 했니? 全部でいくらですか? 전부에서 얼마입니까? 全部가 全部で가 이제 전부에서. このビデオはいくらで買ったのですか? 음, 이 비디오는 얼마에 샀습니까? 그러면 이걸 응용하면 이렇게 되겠죠? このいくらです. 이렇게 되겠죠? このいくらです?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손짓으로. 요즘 비디오를 안 보잖아요. 네. 距離はここからどこらいいですか? 거리는 여기에서 어느 정도입니까? 거리가 이제 교리와 라고 하겠죠. いつここへ引っ越してきたのですか? 언제 여기서 여기로 이사를 왔습니까? 여기서 이제 음, 이사가 引っ越し 되겠죠. いつ頃出来上が 아, いつ頃出来ありいつ頃でいつ頃出来あり上がりますか? 언제쯤 완성되겠습니까? いつまでに書類はできる予定ですか? 언제까지 서류를 완성할 예정입니까? 서류가 서류와 できる가 이제 완성이겠죠. お国はどちらですか? 고국은 어딥니까? 고향은 어딥니까? 그럼 저는 반대로 반, 답을 할 때 韓国です 이렇게 하면 되겠죠. 南南口はどちらでどちらどちらでしょうか? 남쪽 출구는 어딥니까? 南口は가 이제 그 남쪽 출구겠죠. お生まれは日本のどちらですか? 일본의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どちらにおまお住まいですか? 어디에 사십니까? 아, 내일도 열심히 일본어를 하겠습니다. 내일도 열심히 일본어를 하겠습니다. 안녕. 明日も一生懸命に日本語を始めます。こんにちは。